여자가 남자를 좋아한다는 확실한 증거. 근데 이 정도는 확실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차보다는. 덧머로 바꿔볼 생각 없으세요? 아, 근데 제가 그 덮은 머리를 하면 어려 보이고 그런 건 있고, 뭐 어떤 분은 그게 낫다고 하는데, 전 남자가 30이 넘으면 이마를 시원하게 까는 게 신뢰감이나 이런 거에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더 잘생겨 보이고 이런 거보다는 신뢰감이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원래 저 그리고 막 머리 이런데 별로 신경 안 써요. 자, <clears throat> 무슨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첫 번째로 그 남녀 심리 컨텐츠를 다룰 때 그런 거는 잘 안 다루잖아요. 의미가 크게 있다고 생각도 안 하고, 뭐 이런 거, 뭐 호감이 있다는 결정적 신호, 나를 좋아한다는 증거, 뭐 이런 거 있잖아. 나는 사실 이런 거 물어보면 막 욕할 때도 있거든. <laughs> 남자분들도 저번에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본단 말이야. 막 예를 들어서 티 안 내면서 호감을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여자가 저를 좋아하는 건가요? 연락해야 되나요? 막 이런 거 있는데, 야, 근데 사내 새끼들이 말이야, 그냥 안 돼도 해보는 거지 몰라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티를 안 내고 호감을 표시하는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laughs> 그냥 티 내면 되는데. 근데 이런 부분에서 그 진짜 영구적으로 정확한 게 하나가 있어. 호감 신호에 대해서 있긴 해. 그래서 이거를 한번 뭐 설명해줘? 한번 해줘? 채팅창 대답을 보고, 예, 할까 말까 결정하겠습니다. 뭐 하려고 했어요. 어차피 그냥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뭐부터 설명을 해볼까? <clears throat> 보통 남자들이 착각을 할 때 뭐에 대해서 착각을 해요? 여자분들이 막 웃어주고 이러면 착각을 많이 하지. 쟤 나 좋아하나? 약간 이런 걸 많이 한단 말이야. 뭐 여자분들도 이런 분들이 있겠지만 남자들이 보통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막 웃어주면은 좋아한다 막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압둘라 삼촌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내가 뭐 말했지. 내가 전문가 중엔 제일 전문가야. 근데 뭐 여자분들이 웃어주고 이런 거는 뭐 절대 호감 신호가 될 수가 없어요. 아, 일단은 그거 알아요, 여러분? 미소랑 이제 웃음은 같은 게 아니다. 본질적으로 행동의 원인이 좀 다르거든. 누군가는 그냥 미소가 그냥 소리 없는 웃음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웃음은 뭐야? 그 원숭이가 즐겁게 노는 얼굴에서 진화한 겁니다. 그리고 미소는 원숭이가 항복하는 얼굴에서 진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복의 표시야. 웃을 때는 입을 크게 벌리잖아, 이빨이 보이게. 근데 미소는 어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laughs> 보통 이빨은 안 보이고 입술만 양옆으로 벌려지지. 물론 그 웃음하고 미소 둘 다, 아, 누군가랑 우정을 맺고 싶다, 좋은 관계를 갖고 싶다 이런 의미긴 하지만, 웃음은 진짜 유대감을 쌓기 위한 표정이고, 미소는 이제 복종의 표정이에요. 복종.
근데 이 복종이 진짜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항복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인간의 관점에서는 약간 이런 거지. 아, 당신하고 싸우기는 싫어요. 약간 이 정도인 거지. 그래서 어색한 미소를 많이 짓게 되잖아. 뭐 직장 상사가 말도 안 되는 농담을 한다거나 이럴 때 솔직히 속으로는 어우 병신 이러는데 너랑 싸우기는 싫어. 내가 너랑 싸워서 얻을 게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어색한 미소를 많이 짓잖아요. 이건 뭐 여담이고, 그 연구자 중에 그 로버트 프로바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웃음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여성은 남성보다 원래 잘 웃습니다. 그리고 잘 울고요. 그리고 신기한 게 여성들은 연구를 해보니까 같은 여성이 하는 말보다 남자가 하는 말에 웃음을 터트릴 확률이 더 높아요. 근데 남자는 상대가 남자든 여자든 웃음을 터트릴 확률이 굉장히 낮았다. 이 차이의 원인 중 하나는 여성들이 상대의 기분을 더 맞춰주려는 성향이 강하니까. 그러니까 빅5 모델로 따지면 이게 우호성이 높다. 우호성이 높다. 더 친절하죠. 그 추가로 그 로빈 던바는, 제가 로빈 던바 이야기 많이 하죠. 굉장히 훌륭한 학자입니다. 로빈 던바는 이제 미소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미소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미소도 여성이 남성보다 자주 지어요. 복종의 표시를 더 많이 하는 거지. 게다가 여자들이 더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어. 남자들 미소는 좀 어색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남자들 미소는 더 어색해. 근데 이게 물론 여성들이 이제 항복의 표시를 더 많이 해야 한다는 원인도 있겠지만 남녀가 턱 구조가 달라서 그렇기도 해요. 턱에 뭐였지? 관절 융기라는 부위가 있는데 이게 남자랑 여자랑 엄청 다르단 말이야. 남자는 턱이 어때? 저도 좀 각졌죠. 네모 모양이고 각도가 예각에 가깝지. 그래서 이제 남성적인 턱 모양을 가질수록 이 미소를 담당하는 이 근육을 벌리기가 더 어렵대요. 여튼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웃음이나 미소로 호감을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여자들은 원래 잘 웃고 미소도 잘 지어주니까 오히려 그 같은 장소에서 같은 정서 경험을 할 수 있는 데이트를 하면 좋다. 같이 웃고 우는 경험. 왜냐면 인간은 함께 나란히 이렇게 앉아가지고 감정을 공유하면 유대감과 애착을 엄청 느끼거든요. 인류는 이런 메커니즘을 정말 오랫동안 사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남자들이 성인이 되려면 성인식을 했거든. 성인식. 그걸 어떻게 했냐면 뭐 일부러 칼을 대가지고 피를 내가지고 고통스럽게 한다거나 그 남자애들을 밤에 저기 깊은 숲속으로 들여보내. 그래서 호랑이 보고 와라. 호랑이 뭐 잡아와라. 이렇게 공포감을 견디게 하는 과제를 줬단 말이야. 옛날에 성인식 할 때는. 근데 이거 왜 하냐? 남자들끼리 이제 부족 내에서 계속 싸우지 않고 협력하게 하려고. 같은 장소에서 같은 감정을 느껴본 소년들은 성인이 된 다음에도 계속 유대감을 유지를 합니다. 계속 아, 서로를 지켜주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특히 커서 얘네들이 전사가 되면 같이 도와주면서 서로를 지켜주겠죠. 그래서 이런 성인식을 했던 겁니다. 이제 언제부턴가 남자의 성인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특히 정신분석학자들은 남자들만의 성인식이 없어지면서 남성성이 많이 부재하게 됐다라는 연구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군대 훈련 프로그램 어떻게 해? 군대 훈련 프로그램.
우리나라 남자들은 이제 의무 복무를 하니까 사실 군대에서 좀 잘못된 성인식을 하긴 하지. 군대 훈련 프로그램이 모든 군대가 훈련소가 다 똑같거든. 나는 미군 훈련도 받았으니까 다 똑같아. 국가 불문하고. 군대 훈련 프로그램 어때? 같은 장소에서 고통스럽게 하고 피로감을 느끼게 하고 무섭게 하고, 이게 이유가 다 똑같습니다. 그 훈련소는 <laughs> 미군이 더 무서워요. 제가 미군 훈련소도 가봤으니까. 이거를 해야지. 그러니까 같이 고통스럽고 두려웠던 감정을 느끼면 유대감이 단단해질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 남자분들 어때요? 훈련소 끝날 때 막 평생 친구처럼 굴잖아. 막 너무 아쉽고 얘랑 평생 친구하고 싶고 막 끈끈해져 있잖아. 막 6주만 해도. 경험 있잖아. 그치? 근데 나중엔 연락도 안 하지. 자대 가면 이제 까먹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데이트를 하실 때 가까워지고 싶은 이성이 있잖아? 그러면은 같이 울거나 웃거나 공포를 느끼거나 이렇게 같은 장소에서 다양한 감정을 같이 느낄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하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여자가 남자를 좋아한다는 확실한 증거. 자, 이거 들어봐. 이거 진짜 재밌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어떤 놀이든 낮에 하는 거보다 밤에 하면 특별한 느낌이 들죠. 좀 더 재밌기도 하고 그렇지 않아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건강해질 수 있는데 그 재미가 없잖아. 왜냐면 온갖 재밌는 일은 밤에 다 일어나니까. 예를 들어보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어렸을 때 수련회 가면 캠프파이어, 그리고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도 불멍 같은 거 하면 그 모닥불 앞에서 막 도란도란 이야기하면 뭔가 기분이 더 좋고, 그리고 진솔한 대화도 잘 나와. 캠프파이어가 아니어도 예를 들어서 밤에 편의점 의자에서 거기 조명에 의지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막 국가 기밀도 불 것 같단 말이지. 막 진솔한 이야기가 막 나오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중요한 사교 활동은 밤에 많이 해요. 밤에. 파티 같은 것도 그렇고 밤에 하면 뭐든지 친밀해질 때 효과적입니다. 근데 밤에 실컷 놀고 나서 낮에 만나면 어때? 어색하지. <laughs> 대학생들 미팅할 때도 그랬던 것 같아. 밤에 너무 분위기 좋고 막 테이블 밑으로 이렇게 손도 깍지 손 잡았는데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날 낮에 점심 먹으려고 보니까 달라. 그 느낌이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쫑나고, 이제 밤이라는 시간이 뭐든지 굉장히 특별하게 만들어줘서 그래요. 그런데도 여성들은 이게 밤에 만나면 되게 여러 가지 효익이 있는데도 여성들은 낯선 사람을 만날 때는 낮에 만나는 걸 선호한대요. 여자들은. 이게 빅런치라는 연구에서 나온 내용인데, 근데 이제 친밀한 사람을 만날 때는 저녁에 만나는 걸 선호한다고 합니다. 근데 남성은 어때? 남성은 낯설든 친밀하든 저녁 식사를 선호한대요. 밤에 만나는 거. 왜 차이가 날까? 이거는 뭐 대단한 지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낯선 여자와 밤에 만나 유혹하기가 쉽잖아. 번식을 하기가 유리하니까 꼬드기기가 쉬운 거지. 여자들은 좀 낯선 사람들은 경계하니까 낮에 만나려고 하는 거고. <laughs> 자, 이거 말고 통화할 때도 밤낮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성차.
그 연구자들이 이제 고등학생들의 통화 패턴을 분석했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그 통화를 할 때 어떨 때는 밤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늦은 밤, 거의 자정에 가까워서 하는 통화는 보통 굉장히 친한 사람, 강한 감정적 애착을 가진 사람들과의 통화였대요. 대상이 많아봐야 2명 정도? 여기서 연구자들이 뭘 알 수 있었냐면, 남학생들은 친밀한 대상, 가족과도 통화를 진짜 안 해. 남학생들의 경우 밤늦게 친구한테 전화를 걸잖아? 가족과 통화할 때보다 친구랑 통화할 때 통화 시간이 11배가 길대. 친구랑 더 길게 하는 거야, 가족보다. 근데 여학생들은 고작 3배. 가족과 이제 친구랑 통화할 때 이 시간이 많이 차이 안 나는 거지. 그러니까 아들이 이렇게 쓸모가 없습니다. <laughs> 엄마들에게 아들은 진짜 쓸모가 없다. 왜냐면은 가족들이랑 통화를 안 한다. 전화를 안 해. 얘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어. 여자들은 가족과도 통화를 많이 하고 친구들과도 통화를 많이 하지만 남자들은 밤에 통화를 해도 거의 친구들이랑 친한 친구. 여기서 진짜 중요한 통계는 뭐냐? 그 여학생들의 경우에는 그 밤늦게 전화를 거는 상대가 있잖아요. 자기가. 여기 있어서는 동성 친구보다 남학생일 확률이 높았대요. 그러니까 남자한테 걸 확률이 높았대. 그리고 여학생이 남학생한테 전화를 한번 걸잖아? 그러면 그 빈도도 잦고, 전화 거는 빈도도 잦고, 시간도 엄청 길었다고 합니다. 여학생이 남학생한테 딱 통화를 걸면 밤에 통화 시간은 이제 700초 정도. 그리고 동성 친구와는 400초. 여자들이 밤에 전화를 걸면 남자랑 더 통화를 길게 하는 거야. 근데 아침에는 정반대야. 아침에는 여학생이 동성한테 전화를 걸 때 전화 시간이 길었다는 겁니다. 로빈 던바는 이렇게 추측을 하더라고. 왜냐면 이 여자가 전날 밤 좋아하는 남자랑 충분히 실컷 통화를 했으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는 뭐해? 동성 친구한테 그걸 자랑하는 거야. 야, 나 걔랑 어제 통화했다. 1시간이나? 진짜 진짜? 야, 걔가 너 좋아하네. 이런 식으로 아침에 자랑을 하는 거야, 여자들이. 그래서 그런 것 같다고 로빈 던바가 추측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 봤을 때 결론이 뭐야? 그 남자들한테 주는 인사이트가 뭐예요? 여러분, 여자가 밤늦게, 그러니까 저녁 시간, 해가 진 다음에 자꾸 뜬금없이 전화나 카톡을 하잖아? 무조건 관심이 있다는 거지. 근데 여자가 해가 진 시간에 절대 먼저 연락을 안 한다? 그러면은 가능성이 높지는 않을 겁니다. <laughs> 네, 굉장히 유용한 연구죠. 꽤 괜찮은 기준이 되는 거야. 여자들은 좋아하는 남자면 해가 진 다음에 지가 먼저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해가 졌는데 나한테 연락을 먼저 해. 그럼 거의 좋아하는 거지. 근데 이 정도는 확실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차보다는. 그리고 뭐 추가로 뭐 설명할 게 있다면, 제가 자꾸 밤낮을 구분했잖아요. 밤에 하는 행동과 낮에 하는 행동은 인류학적으로도 의미가 되게 달라요. 엄청 차이가 있어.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불 때문에 그래. 불 때문에. 낮에는 어때? 낮에는 이제 자연적인 불이 있잖아.
이게 뭐야? 해가 있잖아, 해. 근데 지금은 조명이 있으니까 우리가 감각이 없지. 옛날에는 불이 없었을 때는 해가 지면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 여러분들 캠핑 가봤어요? 캠핑에 가면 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밤에. 화장실도 못 가. 이 조명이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이 불의 등장이 지금은 흔해서 감각이 없겠지만 인류 역사에서 엄청 중요한 거란 말이야. 불의 의미가 뭐야? 햇빛을 연장하는 거야. 해가 져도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불이 있어서. 불이 언제부터 생겼냐면 그 고고학 기록에 따르면 한 50만 년 전에 이제 불을 다룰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불을 다룰 수 있게 되면서 인류가 어떻게 된 거예요? 햇빛을 평균 4시간 정도 연장할 수 있었다. 물론 그때는 이제 막 불이 있다고 해서 낮에 하는 것처럼 사냥을 하거나 이럴 수는 없었어. 근데 야영지에서 사교 활동을 할 수가 있지. 불을 딱 켜놓고. 그냥 여기서 엄청 신기한 게 뭐냐면 불로 연장한 햇빛의 시간, 4시간과 지금 현대인들, 현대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사교 활동에 쓰는 시간이 비슷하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인간은 하루에 3.5시간 정도 사교 활동을 해요. 햇빛을 연장한 시간만큼 사교 활동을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해가 뜨고 이제 질 때까지 일을 하고 그거 끝나면 밤에 조명, 그러니까 불에 의지해서 사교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추측할 수가 있다. 우리나라는 밤문화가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럼 뭐야? 평균 이상의 사교 활동을 한다는 거야. 밤에 불이 막 잔뜩 켜져 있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4시간 이상의 사교 활동을 해. 그럼 어떻게 돼? 쓸데없는 인간관계가 많이 생기는 거죠. 근데 너무 많은 사교 활동은 심리적으로 이득이 없겠죠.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계속 밤늦게 놀고 카톡 계속하고. 그리고 이 4시간 정도, 한 3.5시간 정도의 사교 활동도 가족이나 좀 친밀한 대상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때? 회식하고 그러잖아. 쓸데없는 인간관계가 너무 많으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고. 사교 활동은 친밀한 사람과 4시간 정도면 돼요, 하루에. 본질적으로. 근데 쓰잘데기 없는 사교 활동을 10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잖아, 우리나라. <laughs> 밤문화가 발달해가지고 새벽 내내 노는 거야, 마시고 놀고. 근데 이게 건전하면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우리 심리적 건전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일이 끝나고 한 4시간 정도 친밀한 사람과 사교 활동을 했으면 늦은 밤에는 불을 딱 꺼야 돼요. 한 밤 10시 되면 사실 자야 돼. 그래야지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이제 계속 켜놓고 사니까 생체시계에 고장이 나는 거죠. 지금 생각한 게 제가 알기로는 그 50만 년 전이 제가 알기로는 남녀가 협력하기 시작하면서 그 아버지란 존재가 생긴 시기거든요. 이건 내 생각인데 그 밤문화, 그러니까 사교 문화의 탄생과 남녀 협력의 역사가 꽤 관련이 있지 않나 싶어요. 둘이 동시에 등장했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졸라 재밌는데? <laughs> 너무 재밌는데? 동시에 등장한 거 보면 이게 분명히 관계가 있을 것이다. 갑자기 대학원 가고 싶어지네. 예, 큰일이네요. 오케이, 이건 그렇고 이 정도 하시면 꽤 괜찮은 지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참고하세요.